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 내용 어떠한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 특징적인 내용이 하나가 있어서 먼저 이슈를 설명을 드리고 그 뒤에 시황과 코인 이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장중에 43% 이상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장 마감가는 10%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특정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해당 내용을 보시게 되면 블랙록이 가상자산 진출과 궁지에 몰린 코인베이스의 반등의 기회로 보여진다라는 가장 중요한 기관 투자자 대상의 가상자산 서비스에 협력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블랙록과 코인베이스 전략적 제휴, 기관 고객들의 암호화폐 투자 거래가 앞으로 더 쉬워질 것 같다. 1분기 코인베이스 거래량 중에 4분의 3이 기관이었는데 블랙록이 우선 비트코인 거래부터 개시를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알트코인은 여전히 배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차후에는 알트코인 범위도 좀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 이것에 대한 무리한 베팅보다는 일단 비트코인에 먼저 포트폴리오가 없으면 넣어보자라고 제가 매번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반면에 또 다른 스탠스를 보여주었던 캐시우드라는 기관은 이제 27일 기준으로 코인베이스를 매도를 한 후 이 시점 대비부터 코인베이스가 100% 올라갔다라는 점이 되게 기묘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모든 기관이 돈을 다 번다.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예, 기관 중에서도 우상향하는 기관이 있고요. 저무는 기간이 있습니다. 지금의 저무는 기간은 캐시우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또 다른 측면은 코인베이스 입장에서 블랙록 쪽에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거래량도 회복이 되고 이제 약간의 자금에 대한 경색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고요. 거래소 쪽에 있는 주식 투자를 하실 분들은 아주 롱런하게 매우 길게 투자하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단적으로 1년 안에 수익을 좀 가져보겠다 이런 거는 좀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모두 다 돈을 버는 기관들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기관이 들어가는 포인트의 타점이 있습니다. 그 타점 포인트라는 건 무엇이냐면 개미가 바라보는 시선과 기관이 바라보는 시선은 전혀 다르고요. 부자가 바라보는 시선 자체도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즉 기관과 부자는 규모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적절하게 티가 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매입을 하려고 하지만 기본 베이스는 확실한 구간대부터 적극적으로 개입하려고 하는 게 눈에 들어오고요. 개미는 내가 최저점 구간 때 매입을 못하면 이게 비아냥거리죠. 예, 비난하고 비판하고 너 봐라, 최저점에 못 사지 않았냐, 너는 실력이 없다 하면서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게 개미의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매번 실시간 방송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네, 기관에 있는 안목으로 좀 우리가 scale up을 좀 해보자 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미에 있는 관점을 충분히 내려두셔야 됩니다. 네. 달러 인덱스 추이는 105.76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영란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파운드화의 강세에 영향을 좀 받았다라는 것과 금 가격 추이는 온스당 1788달러 선의 마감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데요. 달러화 약세가 금 가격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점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WTI 유가 배럴당 88.54달러 선으로 마감을 보여주었다고 하는데요. EIA가 집계한 주간 원유 재고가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다라는 점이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영국의 중앙은행이 27년 만에 빅 스텝을 했고 역성장 우려에도 물가가 먼저 잡겠다라고 강력하게 시사를 했고요. 기준금리 0.5% 인상 결정이 나왔고 1.75%로 08년도 12월 이후 최고 수준을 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양적 긴축도 발표가 나와서 1년간 자산 400억 파운드를 매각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의견이 좀 갈리게 되는데요. HSBC 최근 증시 회복은 희망사항일 뿐 주식 비중을 좀 줄여라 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기도 했었는데 이게 정말 맞을지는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인플레 낮아질 때까지 금리 인상에 나는 지지한다. 매우 매우 지지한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왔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금리 인상에 매우 중요하게 보는 또 지표 중에 하나죠. 연준이 실업수당 신청이 증가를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노동시장이 생각보다 냉각의 신호탄이 더 빨리 온다라고 하는데요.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또 증가했고 월마트 구조조정 돌입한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6만 건이고요. 실질적 고용 둔화의 기준은 27만에서 30만 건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실업수당에 있는 지표도 후행 지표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막 들어가고 있는 데이터 값이 가을에 거의 끝나가는 시점 때부터 둔화되는 부분이 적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매번 이야기를 하지만 여름에 나오는 데이터 가지고 가을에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가을에 있는 데이터에 있는 값이 당연히 자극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 스탠스는 계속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토록 봐야 되는 포인트는 겨울부터 그게 얼마나 빨리 꺾이냐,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어떠한 구독자님이 댓글로 야, 겨울에는 에너지 부분에 따른 이슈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볼 거냐, 너의 생각은 좀 틀렸다 라고 이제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분석하기 나름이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의견도 존중을 하지만, 여름에 있는 데이터가 가을에 나오니 가을에 해석을 할 때 여름 데이터 가지고 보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가을에도 강세적으로 금리를 조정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가을 데이터는 겨울에 받게 되니까 진정한 겨울 때부터 가을에 있는 데이터 기반으로 하다 보니 얼마나 추세가 내려왔는지를 보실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내년부터는 좀 경기 침체 부분에 데이터가 좀 많이 반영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런 거고요. 여기서 변수는 이미 겨울에 왔었을 때 변수가 터진다, 이렇게 보는 건 좀 너무 늦죠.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한때 에너지 관련되어서 제가 이슈를 자세하게 잘 다뤄드리기도 했지만, 보게 되면 여름에 있었던 국가들이 겨울에까지 기다렸다가 야, 이때 문제가 발생했던 걸 수정을 못하고 가게 되면 어떤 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예, 잘리죠. 예, 정치인 생명 끝납니다. 그리고 이미 밸브는 잠글 만큼 계속 잠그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여름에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을 한다고 했죠. 기후도 안 좋고. 그러면 가을값의 협상에 있는 어느 정도의 타협에 있는 구간까지는 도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되면 전쟁에 있는 시점도 유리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유리한 부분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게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에 있는 기간에 있는 테스트 구간은 벌써 들어갔고, 그 구간 대비해서 가을에 그 결과값을 보고 판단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EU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번에 있는 내용은 겨울에서 들어가 봐야지 안다 라기보다는 매우 중요한 터닝 포인트는 가을에 다 있다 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이미 진행했다라는 데이터는 이제 우리는 알았고, 그 뒤에 이제 그 데이터 값이 가을에 나왔을 때 어떻게 이걸 풀어 나갈 것이냐에 있어서 정치적으로 좀 봐볼 필요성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좀 어려워요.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걸 선제적으로 베팅을 해야 된다는 건 너무 어려운 영역에 있다라고 저는 좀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투자를 하니까 홀 또는 짜게 베팅을 해놔야 된다라는 점은 여러분들도 깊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것도 베팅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제로겠지만 둘 중 하나에 대한 베팅을 해야 내가 그래도 그나마 50%에 있는 가능성으로 수익을 맛볼 수가 있냐 없냐가 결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테슬라 2분기 깜짝 실적에 7조간 주가가 44%나 상승을 했고요. 이번에 이제 액면 분할 3대 1로 진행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주총은 무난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액면 분할이 된다라는 건 이제 가격이 매우 저렴해지니까 개미들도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중요한 여건이 되고, 그 다음에 발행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하방에 있는 부분은 방어가 되고 올라갈 때는 좀 힘이 더딜 수밖에 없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기도 했어요. 그 다음으로 메타가 첫 채권을 발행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사주 매입과 추가 투자를 위해서 결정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네, 장부상 부채 없는 유일한 빅테크이고요. 무디스 평가 A1에 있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메타가 이번에 있는 채권 발행이 잘 인기 있게 마무리가 되어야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채권 발행은 했지만 공모 참여가 부족했을 경우에는 이것도 물음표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K뱅크가 업비트 고객 이체 한도 최대 98%로 축소를 하겠다 라는 내용이 나와서 좀 이게 논란이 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K뱅크 측은 이미 통장 한도를 푼 고객은 한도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다며 금융거래에 불편함이 없도록 미리 통장 한도를 풀어달라고 당부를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금감원은 최근 이상 외환거래가 증가를 해서 추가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새는 1년에 한 번씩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 고객 확인 의무 KYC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저한테 또 메시지 하나 와 있던 게 있어서 저도 그냥 했어요. 그 다음으로 인스타그램, 코인베이스 월렛 등 연동 시작한 플로우 NFT를 지원하겠다는 내용으로 한때 플로우가 급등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 수석 전략가 앤드류 시츠가 시장은 연준이 통화정책 기조를 변경하고 향후 금리 인상에 있어 덜 공격적이기 바라고 있다. 장기적인 인플레 전망치와 지난달 인플레 정점을 찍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고, 저희는 8월 10일 발표를 앞두고 있는 다음 인플레 지표가 또 한 번의 근원 물가 전년 대비 상승을 나타낼 것으로 생각을 한다. 이는 연준이 긴축을 완화하기에는 매우, 매우 어려울 것이다. 성장 환경이 좋아지고 있어서 시장의 랠리를 펼치는 것은 정당화하기는 더 쉽겠지만 저희는 시장이 너무 빨리 들떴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분의 주장은 그거예요. 가을 때까지 어차피 여름에 있는 데이터값이 가을로 보고 판단을 해서 금리를 조정하니까 아까랑 내용이 똑같죠. 그래서 그게 쉽게 금리가 내려가기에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 부분에서는 동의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을 때까지는 계속 강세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QT, 긴축이라는 것을 9월 달에 이제 2배 이상 증가를 시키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기본 베이스로 깔고 금리를 어느 정도 위치에서 멈출 것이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0.75를 할 거냐, 0.5를 할 거냐. 0.75를 한다는 건 QT를 2배 이상 했다라는 건 0.75에 있는 효과가 나오거든요. 금리로 환산을 했었을 때. 그러면 9월달만 보게 되면 1.4를 올리는 효과와 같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파격적이겠죠? 그러니 웬만하면 0.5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결과값이 나와 봐야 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제 유가가 지금 거의 보게 되면 한때 뭐 140달러 선까지 올라갔다가 요새는 88.54달러대까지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원유 재고 때문에 영향성이 좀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29일 기준으로 4억 2655만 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이냐면, 자, 기존의 오펙 플러스는 코로나 이전 수준만큼 수치를 맞춰놨어요. 이제 증가 추이를. 그래서 예전하고에 있는 물량은 똑같이 맞춰놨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더 이상 늘리기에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게 객관적인 해석입니다, 저는. 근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증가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있는 차이는 이제 여기에서 가을 정도나 겨울 이 시점에서 오펙 플러스가 좀 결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계속 소비량이 증가가 되는 형태를 보여준다고 하면 좀 입장이 달라지겠지만, 최근에 중국의 부동산 부분에 따른 것도 위축기가 좀 많이 들어갔고, 부동산으로 GDP 부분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경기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 경기가 좋아야 그만큼 그 건축 경기에 있는 대부분 중량물 기기들은 대부분 기름을 많이 쓰죠. 근데 이번에 중국도 별로 경기가 안 좋다라는 점과, 그리고 대부분 미국도 이제 서서히 드라이빙 시즌이 끝나면 원유 부분에 있는 재고도 생각보다 많이 쌓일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거는 좀 입장이 다르다. 오로지 이제 유럽이 얼마나 금리 인상에 있는 속도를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스태그가 반짝하고 끝날 거냐, 길어질 거냐의 차이는 결과는 유럽 쪽에서만 결정이 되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전 세계에 있는 달러 인덱스에 일단 동참을 하고 있는 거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그런 6개 국가가 동일시하게 금리를 파격적으로 빨리빨리 올려주어야지 이게 생각보다 물가가 더 빨리 잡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걸 너무 늦게 알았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실업수당 신청 증가 추이가 노동시장에 있는 아까 냉각을 한다라고 했는데요. 미국 고용보고서 3대 포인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6월 대비 7월에 있는 고용 증가, 실업률, 임금 상승률 추이가 모두 다 꺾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에서 나왔던 연준의 금리정책 예상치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이 내용도 골드만삭스에 있는 데이터가 그래도 얼추 잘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게 되면은 자, 이번에 예상치는 거의 50bp, 25bp 정도 좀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ETF 작은 흐름이 이제 대규모 유출 이후 매수자들의 움직임이 이제 곧 나오지 않겠냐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블랙록이 움직인다라는 건 최근에 ETF 그 펄포즈 ETF 구간도 추가적으로 이번에 매입을 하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ETF 쪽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원자재 주요 곡물 차트를 보게 되면 30% 정도 큰 폭을 하락하고 있다라는 점이 이제 경기의 침체로 가고 있는 거 아니겠냐라는 내용들도 꽤 많이 나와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중국과 대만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만약에 있으면 아무래도 이거 문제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아직 가장 중요한 중국의 3연임 이전에 전쟁을 일으킨다라는 건 별로 안 좋겠죠. 러시아 노드스트림 1의 일별 공급 유량의 추이를 보게 되면 매우 많이 꺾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NFT 발행을 해서 폴리곤과 협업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전기요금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어서 9월에서 10월 달에 에너지 요금 관련되어져 있는 걸 1000유로 정도를 여기에서 이제 부담을 하게끔 하겠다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기도 했었고요. 엔진의 월렛이 베타 출시를 했다라는 것과 90일 동안 300만 명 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손실을 봤다라고 하는데 이 수치는 11년 동안 단 3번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그러면서 자기의 이제 이 객관적인 사고를 쓰지 않고 마음에서 우러나왔던 게 이 마음이 뇌를 지배하는 순간 잘못된 판단으로 골로 많이 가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여름에 있는 베팅에서 이제 대부분 제 주관대로 일단 풀이를 좀 해드린다고 하면 어차피 투자했던 포인트에서 길어질 수 있을 만한 마지노선은 1년 6개월 정도만 좀 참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1년 6개월 안에 이상적인 포인트는 금리 인하이고요. 그나마 그냥 그 다음 대안으로는 금리 동결 정도만 나와줘도 시장의 포인트는 어마어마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최근에도 보셨잖아요. 연준에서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병주고 약주고 하다가 마지막에 약을 살짝 뿌려주는, 시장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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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을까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 미국의 퇴직연금 부분이 있었을 때도 주가에 있는 마이너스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또 중간 선거나 또는 나중에 대선에도 충분히 영향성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아무리 길어진다고 해도 1년 6개월 정도는 좀 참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그 안에는 인플레는 이미 어느 정도 위치에 내려와져 있을 것이고요. 그 위치로 인해서 사람들의 해석을 분명히 할 것인데, 그렇게 보게 되면 위험자산을 일부 들어오려고 하는 위치를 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블랙록이 최근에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그 전에 펄포즈 ETF 부분도 최근에 움직였던 배경과 그 다음에 USDC 쪽에 지금에서 한 달 정도 됐네요. 한 달 정도 됐었을 때 스테이블 코인 발행 규모 부분이 일시적으로 들어왔던 금액이 오히려 기관 거이지 않겠냐라는 그런 데이터도 보기도 했었죠. 근데 그게 이제 후행으로 나오면서 기관 있는 자본도 확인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짜맞춰서 한번 보게 되면 답이 보이는데, 일단 답은 기다려라. 제발 기다려라. 보치지 말고 제발 좀 기다려 줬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바이낸스는 아르헨티나 암호화폐 선물 카드를 출시하기 위해서 마스터카드와 제휴를 맺었다라는 것과 이더리움 세폴리아 testnet 어제는 8월 17일 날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 및 코인베이스로 입금 추세는 미동조차 없는 현재에서 FTX의 입금 추세가 반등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이번에 조금 유의하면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가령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한 5월, 6월에도 FTX 입금 물량이 다른 주요 거래소보다 더 급증했던 부분이 이번에 좀 포인트라고 하네요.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되면 비트코인의 매도 압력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두 가지 데이터로는 비트코인 총 입금량 및 거래소 입금량에 사용된 UTXO 기간별의 분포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연준 결정 이후 입금된 물량이 줄어들었고 장기 보유자는 매도를 하지 않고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압박이 한동안 거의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내용이 좀 있었고요. 리도 쪽에서 운영비를 마련한 1000만 리도 토큰의 매각의 개정안이 통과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전에도 요거 이야기를 했었죠. 드래곤플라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온 게 있었는데 이거 어차피 lockup 기간 설정 좀 해놓고 다시 제한투표 붙였는데 제한투표의 99%가 찬성에 통과를 시켰다라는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국내 경찰청에서 돈을 많이 또 투자를 하셨습니다. 경제범죄수사과에서 가상자산 추적 프로그램 구매 입찰 나라장터에 공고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올 에셋 130개 가상자산 대상으로 추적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고요. 10개, 1개, 10개 해가지고 부가가치세 포함을 해서 9억 8천, 9억 2,500, 합계 9억 2,500 뭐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요거 뒤에 있는 내용은 조금 수정을 할 필요성은 있겠네요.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